제가 이제 위암 진단을 받고 아산병원에서 진단을 받았죠. 아산병원 진단을 받고 말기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수술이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암을 해야 된다. 한 1년 정도. 그래서 경우에 제가 이제 제약회사 출신이에요. 신풍제약 다녔었죠. 그래서 이제 항암에 대한, 항암제에 대한 부분들을 너무나 제가 잘 알고 있었고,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대체의학 쪽으로 한번 해볼까? 그래서 항암을 거부하고 제가 내려왔죠. 내려와가지고 이제 자료를 봤습니다. 자료를 검색하다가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면역세포 아시잖아요. 면역을 갖다 올리는 게 뭐지? 암세포를 없앨 수 있는 게 뭐지? 찾아보다가 TK세포를 알게 되고 면역세포를 알게 되고, 그 면역세포를 올리는 가장 근본 원인이 뭔지를 갖다가 공부를 해보니까 면역력을 올려야 된다. 우리가 말하는 NK세포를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NK세포에 가장 근접한 게 뭐지라고 찾아보기 시작했죠. 그래서 여러 건강기능식품들 중에서 국내에 들어와가 있는 저희는 국내의 어떤 제품들에 대해 제가 인정을 못합니다. 왜냐하면 임상이 완료 안 됐는 거, 임상이 완료 안 된 제품들은 제가 제약회사 출신이니까 제가 거부를 했고, 그래서 임상이 완료된 제품을 찾다가 EBMR 제품을 알게 되었죠. 그래서 그 제품을 초기에 한 1,000만 원 구입을 했어요. 구입을 하고 한번 먹어보자. 자료를, 근데 저는 자료를 중요시하니까 그걸 먹어봤는데 그 효과 면에서 어떤 게 제 몸에 이제 제가 제 자신을 제일 잘 알죠. 그래서 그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.
그게 내가 묻는 질문의 답이었어요?
예.